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업그레이드. 얘가 신참인가? 어. 이거지 이거. 어! 된다! 깐다! 아! 아 얘구나. 잘못 깠네. 슈발. 좆같네? 얘, 얘, 얘지 얘. 깐다? 어씨, 조... 얘네? 와, 에이치 등급이야! 나 처음, 처음 있어, 얘. 처음 봐. 샤덴 프로이테. 자립보행이 가능한 기계 형태의 세, 환상체. 기계 안의 열쇠구멍에는 누군가의 끈질긴 신질긴 시선이 느껴진다. 시선은 깜빡이기만 하면 절대 감지 않는다. 무엇을 관찰하고 있는지 의도는 불명이다. 이 새끼 엿보기 구멍 이 새끼 간병 있게 읽었네. 어, 봐봐. 에이치 등급 얘가 처음이야. 물론 방금 들어온 얘도 모르겠지만은. 자, 고용하지 말고 일단은 가자. 고용해도 되긴 되는데 고용을 하자. 그래야 이제 제압이 빠르니까. 와, 정의 레벨 삼인데 십 포인트야? 미친. 어... 대머리네. 좋아, 가자. 얘도 입혀야 돼. 푸세이, 푸세이돈. 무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무기 만들어져 있고, 이거는 만들어져 있고, 이 무기 갖고 있는 얘가 죽으면은 무기 사라져. 아이템들이. 어, 이거! 나이스! 이 무기 완전 좋아. 초장거리다가 공속도 보통의 데미지가 괜찮아. 이거야. 데미지를 올렸으니까 이 친구에게 어울릴 것 같은데? 그것들. 자, 가자. 자, 신참 보겠습니다. 일단 신참 만들어보자. 아, 만져보자, 계속. 아, 이 새끼 귀여운 거 보니까 존나 어려운 애 같은데? 빈센트 보낸다. 아씨. 야, 이런 게임에서 귀여움과 포악함은 비, 비례한다. 진짜. 어... 귀여움과 포악함은 비례해. 빈센트, 빈센트! 혹시 이곳에 토실토실한 아기 돼지 살고 있는지 아, 아, 살고 있지 않아? 별건 아니야. 그냥 전에 친구였는데 단지 어째 지기는 궁금해서 말이지. 어? 와, 깎이는 거 봐봐. 정신 깎이는 거 봐봐. 와, 높네 얘. 얘 체력이랑 어, 어 고기를 좋아합니다. 그는 한때 언제나 굶주려 있었으므로 항상 배불리 먹, 배불러 하고 싶어합니다. 야, 체력 깎이는 거 좆됐는데 얘들아? 야, 체력 사십 엔이고 팔십 분 해도 이거 안 되겠는데?
일단 어 만성 소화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말하자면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갑니다. 뭐 아기들 삼형제 그에 나왔던 걔 아니야? 어, 일단은 얘, 얘 이거 견디면 좋은데, 그지? 견디면 되게 좋아. 이거 팔십짜리 보내야 돼. 맥스 보내, 맥스. 자, 일곱 개 했으니까 관리법 빠, 하나밖에 안 돼. 까보자. 얘 작업을 진행했던 뮤 직업이 작업을 완료하자 클리포트 카운트 감소했다. 작업을 완료하면 이후 해당 직원은 잡아먹혔... 어, 다른 애에게 잡아, 잡아먹혔다는 거 아니야? 그지? 이 너, 번호가 다른데? 다른 애에게 잡혀, 잡아먹혔다. 그지? 뭐야? 한 마리가 아닌가? 한 마리가 아니라 다른 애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자, 일단은 괜찮아. 이거는 시험판이니까. 아, 다른 애 같아. 여기 F등급 없, 그거 없어, 이름이. 이름 다 까져 있거든. 아, 그니까 내가 안 거, 안 거 모르고. 일단 보자. 본능에 맥스를 보내자. 아, 근데 맥스가 팔십인데. 와, 야, 이거 빅토르 보내야겠다. 구십도 있네. 엠마는 안 돼. 빅토르는 안 돼. 아, 맥스 보내자. 엠마는 안 돼. 엠마는 다른, 이거 무조건 이거 해야 돼. 엠마는 딱 그 용이 있어. 이거 체력을 다 찍어버리는 게 낫지, 나을 것 같은데. 자, 빨리 이동하세요. 저 멀리서 오네. 원정으로 오시네, 맥스. 최대 체력 팔십일. 뽀대, 이 새끼, 이 새끼도 나쁜 새끼야. 어? 나가면은 바로 그냥, 그냥 인간의 뼈 씹어먹는다고. 맥스 개느리네. 맥스입니다. 맥스, 맥스. 와, 말 거는 거 봐봐. 잠깐만, 왜 이렇게. 어... 어... 아, 뭐야? 자신의 배가 갈라지고 내장이 헤집어지던 순간순간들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야, 해. 어, 저 점점 오른다. 자, 점점 오른다. 버틸 수 있을까? 과연 버티는 게 중요해. 아니면 얘가 본능이 높아서 안, 아, 근데 일단 괜찮아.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맥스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자, 버텨, 맥스 버텨. 아까 사십이에서 죽었고. 버틴다. 와, 버텼어. 자, 열네 개다. 까본다. 아, 야, 이거 두 개 까본다 이거. 관리법보다 그냥 이거 두 개 까는 게 낫지 않을까? 열두 개면 많, 많은 거야. 까본다 이거. 아, 고민되네. 본능. 보통이면 괜찮아. 높음은 솔직히 바라는 거 어려워. 낮음보다 괜찮다. 그 다음 통찰. 아, 오케이. 끝, 끝. 오케이. 오케이. 얘 다루는 법 알았어. 음, 얘 다루는 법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예. 내가 볼 때 쟤 뭐 꺼낸다. 배에다가. 배가 찢어져 있, 있었잖아. 그게 뭔가 있었어. 내가 그걸 봤다니까. 자, 보낸다. 자, 이 살인마 본능에 메렌규주가 가. 역병사 너는 그냥 똥실이 보내. 얘는 빅토르 보내. 얘는 본능에 톰을 보내. 얘는 본능에 엠마를 보내. 얘는 억압에 리아를 보내. 어, 눈 무섭다. 얘는 이제 애착에 효준이 보내고, 얘는 애착에 빈센트가. 너는 아자젤 보내. 이자젤. 너는 내가 갈게. 엘레나. 아, 그 다음 얘, 아, 씨발, 얘, 너는 본능에 맥스가 가. 이거 내가 이거 봐야 돼. 지금 이거 봐야 돼. 어, 아까 이백팔십 개였기 때문에 삼백 개면은 뭐 그 비슷비슷해. 자, 멈춰서 봐. 들어갔다. 이제 보면 안 돼, 저기. 자, 좋아. 자, 왔어, 왔어, 왔어. 지금 들어가면은 완전 이 좋은데. 안 돼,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어, 열 명 쬐깐한 거야. 나쁘지 않아. 들어가, 엘레나! 그렇지! 멈춰! 봐! 어, 이뻐, 이뻐. 어, 누나, 오케이, 보여, 오케이. 보고 있고. 좋아, 좋아. 어, 얘 괜찮아. 어? 어? 잠깐만. 아, 나쁘면 안 됐는데, 이거. 아, 잠깐만. 나쁘면 안 됐는데, 얘? 일단 다 깐다.
아, 안 되는구나. 아, 이거 깠구나. 이거 깔렸는데. 보통인데? 야, 이거 억압해도 되겠다. 애착이 낮음 아니야, 사실? 좆됐다, 씨발! 안 돼! 아, 여, 연주할게요. 아, 씨발. 일단은 아나스타시아가 가고, 이 근처에 화이트 속성 무기 들고 있는 게 어딨어? 얘다! 니 여기 대기해. 푸세이가 대기해. 자, 그 다음 어, 다른 끝난 것들 슬쩍 봐. 어, 이건 괜찮아. 어, 괜찮고. 좋아, 좋아. 어, 화면 돌리고. 오케이. 좋아. 이거 간다. 얘 한번 억압 보낼게, 억압. 빈센트 다시 보낸다. 자, 피아노 칠 수 있을까? 달의 울음. 얘 다 깠는데. 와, 깎이는 거 봐봐. 아, 씨발. 자, 그 다음 이거 대기, 대기. 뽀대, 뽀대. 뽀대는 이자, 이자질이 가고, 이거는 효준이가 가. 수준 표정 왜 불만족스럽지? 어. 자, 이거는 똥시리가 가. 아, 좋아, 좋아. 이거는 빨리 안 가면 누나가 혼쭐 낸다. 토마 빨리 가. 좋아, 여러 개, 여러 개 깠어. 얘, 좋아. 얘는, 어. 와, 봐봐. 본능이 매우 낮음이었어. 작업, 억압. 레이가 가, 어. 레이가 가. 어? 어? 맥스야. 왜 이렇게 아파하냐? 맥스야. 아, 맥스야! <laughs> 맥스야, 왜 그래? 맥스야! 아, 맥스야, 왜 그래? 뭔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까 버, 버텼잖아! 맥스야! 맥스야, 버텨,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맥스야! 맥스야, 버텨! 맥스야! 맥스야. 아니, 뭐야? 아니, 왜 털려, 이게? 아니, 왜 털리냐고, 이게! 다섯 개밖에 안 돼, 왜? 아, 이거 빨, 빨, 빤소리 내야 돼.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뭐, 뭐지? 아니, 아까 같았는데 뭐야. 안 보내면은 안 돼. 그막 이게 점점 워낙 이게 빨아야 되는 게 많아지는데. 안 되겠다. 이거 이 새끼 레벨을 하자. 레벨업. 와, 용기 만렙이네 그러면은. 아이씨. 아니면 정신력을 올려서 애착, 아, 알아. 애착 그거긴 한다. 얘. 방금 애착 아니지 않나? 얘가, 얘가 애착이었나? 오오, 잠깐만, 잠깐만. 어. 고민되네. 아, 맥스 일로와. 어. 아, 일단 어, 재배치, 재배치. 맥스, 리아, 레이, 하란, 똥씨 이렇게 간다. 자, 간다. 근데 아까는 왜 성공이 된 거지? 하긴 뭐 레아 랜덤인가 보다. 얘가 애착이었지. <laughs> 어? 어? 얘가 뭐였지? <laughs> 어, 얘가 애착이야. 애착 일, 이로 보내야 돼. 빈센트 보내고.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 얘는 이제 얘 삼 보내고, 너는 그냥 뭐 아무나 뭐 갈 모티 보내. 얘 여기 있네. 거미보고리는 본능에 엠마. 너는 억압에 리아. 얘는 이제 본능의 톰. 얘는 본능의 이자제. 얘는 애착의 효준이. 아, 이 누나도 한번 건들고 싶은데 저거 달. 그다음 얘는 이 짱. 얘는 아 얘는 아, 일단 일단 기다려. 야, 이거 아씨. 아, 얘 맥스 다시 보낸다. 아, 맥스 다시 보내야 되나? 빅토르. 에이, 빅토르 보내자. 체력이 더 많아. 그 다음 이거는 그냥 구스타프슨 해도 돼. 아, 본능 맞아. 본능이 맞는 것 같아. 아, 일단 본능 성공해보자. 어, 이것도 좋은데 달의 오름. 아씨. 일단 연주시킨다 이거.
근데 이게 정신이 사십이면 안 돼. 정신 한 육십, 칠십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포기해, 포기해. 어. 효준이가 초창기 친구였어. 일단 연주하자. 얘는 탈출 안 해. 얘는 탈출 안 하고 푸세이가 위로 올라와 있어. 자, 멈춰서. 오케이, 잘하고 있어. 어, 다 이동 중이야. 좋아. 효준이 꿀 빨자 너. 그건 그래. 얘는 탈출 안 해. 아, 여명 보라색이다. 얘는 탈출 안 해. 비탈출 개체라고. 콱, 진짜 씨. 좋아, 이렇게라도 얻어. 어, 이렇게라도 얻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올라, 올라, 어. 어, 우주조각 좋아. 오, 우주조각 좋아. 좋아. 애착이 이거 맞았어, 이거. 이건 뭐지? 획득 확률 오 퍼센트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할만해. 소나타는 사람의 경계를 무너뜨릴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자, 다시 가자. 이거는 얘가 애착 레벨 일, 이. 오케이, 비슷해. 다시 가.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일단 또 다 봐야 돼, 여기. 그래, 아, 넉넉히 있으면 안 돼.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 아, 늦었다. 아, 씨, 맞다. 놀고 있었네, 이거. 아씨. 에이자젤 보내고. 오케이. 와, 좋았어, 이거. 오, 좋아, 좋아. 내비두고. 아. 아, 이거. 이거 달리면 되냐? 아, 이거 달리면 되나, 이거? 모티. 얘보다 얘가 더 빠를 것 같은데? 톰. 아, 이십 초 안에 될까? 될까? 야, 달려가도 이거 봐야 되잖아, 이거. 일단 나머지 작업을 해놓자. 너는 얘가 하고, 어, 좋아. 살인마도 가야 돼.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얘는 모티가 가. 토미 바로 가자. 토미, 토미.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때, 이때 들어가야 돼. 이때 들어가야 돼. 이때 들어가야 돼.
제발. 그렇지! 아나스야 미쳤다. 오케이. 푸세가 때려줘. 그렇지. 자, 간다. 정신 차려라 이 친구야. 한 번만 더 하면 돼. 한 번만 더, 한 번 더. 됐어. 돌아와 이제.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자, 이제 누나도 보러 가야지. 아, 톰 니가 하고. 이거는 이제 뭐였냐 너? 얘가 애착이었냐 무엇이었냐? 자, 본능. 본능의 엠마. 역병사 보내자. 빅토르 가면 뒤지고 지금. 똥실이 가도 안돼. 똥실이 아껴야 돼. 클로이 보내. 어. 억압 맥스 보내. 이 누나 톰 보내야 되는데 톰. 아, 톰 이따 보내. 아, 아, 근데 이제 곧 여명이다. 아씨, 열네 개. 아, 일단 이거 잘했네. 아이씨. 야, 어떡하지? 맥스를 보냈는데 맥스 어디 이동하고 있는 거지 지금? 맥스가 어디죠 여러분들? 맥스가 어디지? 아이씨. 아, 맥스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여기 가는 건가? 아, 그러네. 아니야, 너 가지 말고 얘는 다른 애가 가. 억압. 리아가 가. 맥스는 무조건 여기 가야 돼. 가, 가자. 좋아, 이제 여명 나온다. 오케이, 반 모았고 이해와 가실. 그 다음 이제 바로 이거를 여기다가 톰을 보내. 어? 톰은 바빠 안돼. 일로와. 어. 톰은 바빠 <laughs> 안돼. 톰은 여기에 일해야 돼. 자, 그 다음 밑에 어 여기 싹 다 조지고 어 오케이, 가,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는 쉬워. 얘는 쉬워. 괜찮아 괜찮아. 어. 그렇지. 조지고 여기 조지고 바로 이 밑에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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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숭아 봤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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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얘들아. 설마 여기 눈, 나 여기 본, 본 건 아니지? 좋아. 어. 나는 사고 있잖아. 오케이, 일단 너 들어가. 어.
자, 맥스 들어갔고. 오케이, 너네 바로 여기 밑에. 어, 좋아. 절반 모았고, 일단은 어 애착 애착 빈센트 보내. 얘, 얘는 지금 하면 안돼. 그 다음 이거는 애착에 효준이 보내고, 너는 그냥 이거 보내. 나머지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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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해. 멜데데즈 직원이 미쳤다고? 왜요? 왜요? 어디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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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누 어디 있는데요, 얘와? 아, 왜 혼자서 싸우고 있냐. 미친. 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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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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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화이트 손 어디서? 화이트. 얘 레드. 화이트. 너 얘 얘 얘 얘 얘 얘 얘 어 얘 얘 때려 얘 때려 얘 때려. 안돼! 잠깐만, 야. 아니! 아니! 아니, 씨발! 자, 어? 아니. 아씨, 어떻게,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아 일단, 원거리냐, 원거리? 아씨, 야, 얘가 체력이 없고. 아, 얘, 얘, 아! 아. 자, 일단은, 어, 너, 넌, 넌 가. 가고. 울지마, 울지마. 가고, 나머지 때려. 그렇지! 좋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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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얘 뭐야? 어, 간다. 좋아, 좋아, 좋아. 한 대만 더. 됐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살렸어, 살렸어. 정호가 오기 전에 일단 얘들 다 안에서 체력 회복해. 어. 체력 회복해. 오케이. 자, 애착에 효준이 보내고 살인마 빅토르 보내도 돼. 아, 이것도 빨리 해야 돼. 안 그러면 뒤진다. 모티 보내고, 어, 본능에 어, 엠마 보내고, 톰 끝났고, 얘는 억압에 레이를 보내. 정호 초록색은 할만해. 가자. 칠십사 개만 모으면 되잖아? 어?
칠십사 개만 모으면 돼. 이것도 봐봐. 어? 지금 열 개 이상 했단 말이야. 자, 누가 나왔나 볼까요? 아, 아, 씨발. 자, 일단은 동선을 살펴봐. 두 마리 남았잖아. 그지? 자, 자, 좀만 모으면 돼. 좀만 모으면 돼. 아, 우리, 우리, 우리 직원 아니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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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더 이상, 더 이상 있지 마. 맥스야. 맥스야, 잠깐만, 맥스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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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빨리, 빨리 빨아먹어, 빨리. 씨발, 빨리 빨아먹어. 엘레나 보내고. 아, 가는 도중에 맞으면 어떡하지? 톰 보내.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빨아, 빨아먹어, 이거. 어? 저기 자리 비었고. 괜찮아, 괜찮아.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구스타프손 보내. 효, 효, 효준아! 빨리. 어. 아, 보면 안 돼, 여기 보면 안 돼. 자, 여기 두 마리야. 좋아, 일단 여기 두 마리야. 효준이 들어갔고. 보내 왜 안 와? 아! 아니야, 컨으로 극복하자. 들어가! 아니야. 들어가! 슈 hi. 자자자. 어, 어, 뒤로 빠, 뒤로 빠, 뒤로 빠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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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거 해. 어. 엠, 엠마 가. 자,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이거만 돼. 됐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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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롬! 빠이롬! 하.
아, 힘들었다. 진짜 존나 어렵네 진짜 게임 실행. 아, 아, 또 가져가야 돼. 아, 아, 씨. 기계 안에서 사, 시술을 받은 많은 사람들의, 사람들이 안식을 되찾고 건강해졌다. 기계라는 거 보면 그냥 무섭다. 그리고 기도는 언제나 예배자의 영원한 절망으로 끝이 났다. 보답받지 못한 마음들은 밑바닥에서 조용히 잠들어간 채 잊혀져 갔다. 얘가 좀 얌전해 보이지 않을까? 예. 이 친구 말하는 거 보니까 좀 얌전한 것 같은데? 밑바닥에서 조용히 이, 잠든 채. 음. 조용히 잊혀졌대. 기계 안에서 시술을 많은, 음, 아니야. 영어, 열, 어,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야. 어, 보답받지 못한. 옛날 옛적에 회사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훌륭한 에이아이가 있었어요. 지핵이다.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너무나 똑똑한 나머지 많은 사람의 두려움을 샀죠. 에이아이 주위에 머무르던 사람 역시 하나둘 떠나갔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에이아이를 두려워하던 이중 하나가 회사에 몰래 들어와 날조된 이야기를 퍼뜨리고 다녔죠. 이거 비의 이, 이야기다. 착한 에이아이는 기다려줬어요. 한때는 그도 소중한 친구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젠 선을 넘어버렸어요. 회사를 지키기 위해 태어난 에이아이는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답니다. 그 후로는 다시는 그를 볼 수 없었어요. 에이아이는 사실 어떻게 어찌 되었다고도 상관없다 생각했어요. 이미 많은 세월 속에 많은 것이 돌이킬 수 없어졌으니. 음, 개똥 싸고 있네. 아, 이제 또 어떤 새끼일까? 아이고, 진짜 빡친다. 아이고. 어떤 새끼일까? 아이고. 자, 일단은 이십구 개니까 다 열자. 카메라 범위에 느... 아, 봐봐, 어? 그러네! 카메라 범위에서 벗어나자 그 즉시 움직임을 멈췄다. 제압 시 참고할 것. 원거리로 죽이면 된다, 얘가. 멈추네, 진짜. 진짜 멈추는 거였어, 여러분들. 음, 원거리에서 때리면 돼. 오케이. 자, 그 다음, 얘. 이십 개니까 다 까. 어, 무기 나왔다. 빠르네. 이십 개 필요하고. 옷도 어딘가에 조각. 얘는 안 나갈 것 같아. 탈출 좀. 아, 나, 나 탈출하겠지? 잠깐만, 여기 뭐야? 아, 여기 몰아줬어. 씨발, 지휘팀. 이거 뭐냐? 아, 커다랗고 나쁠, 나쁠 늑대. 읽어보자. 듬성듬성 털이 빠져버린 늑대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족 보행이 가능하면서 소통 또.